제일 먼저 그 소리를 들었던 거는 중학생 때였어요. 어디 박씨야? 몇 대손이야? <laughs> 음, 너는 부모님이 그런 것도 안 알려줬어? 이런 소리도 많이 듣기도 했고요. 안녕하세요. 보호종료 십 년 차 지금 연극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박도령입니다.
Colors and promises.
어, 만 십팔 세가 되면 보통 보육원에서 아동복지시설에서 이제 퇴소 나가게 되거든요. 그 친구들을 보호종료 아동이라고 합니다.
But watching you stand alone, all of my doubt suddenly goes away.
어, 정확히 기억하는데 이게 십팔 년, 십구 년 살았다고 생각하기 무색할 정도로 어, 내 짐을 다 넣었는데 어, 한 박스도 채 나오지 않더라고요. 정말 한 요 정도 되는 이 정도 한 박스도 채 담아지지도 않았어요. 어, 꿈은 없었어요. 꿈은 없었어요. 내 꿈을 찾을 수 있는 시간이나 뭔가 주변에서 꿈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는 분들이 있었다면 그게 가능했을 텐데 시설이잖아요. 제가 있을 때는 아무래도 열악하고 정부 지원도 지금보다 훨씬 더 적었으니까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부족하지 않았나. 사회는 우리를 만 십팔 세면 어른이라고 칭하지만 절대 어른이 될 수가 없거든요. 특히나 더더욱, 어, 보육원에서 자란 친구들은 일반 가정에서 자란 친구들하고 확연히 다를 수밖에 없어요. 이제 퇴소한 청년들은 더 그렇겠죠. 자기 혼자 짊어져야 되는 그 무게가 너무 커요. 우리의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쓴 이런 연극들이나 어, 영화나 이런 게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당사자인 내가 한 번쯤은 써보고 싶다. 그거를 열여덟 어른 캠페인을 하면서 어, 쓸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거죠. 어, 사회에 나가면 우리들을 그냥 일반적인 시서, 시선으로 보질 않거든요, 대부분. 어, 제가 느끼기에는. 어, 저 보육원 나왔어요. 어, 지금 상관없어요. 이렇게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사회가 아니라, 어, 좀 감추고 좀 끙끙 앓고 있는 이런 사회인데, 어, 우리가 한번 입 밖으로 내뱉어서 우리를 좀 알려보자.
어, 제가 스물세 살 때 처음 시작했거든요. 아, 도대체 나를 이렇게 두고 간 사람이 누굴까? 한 번도 안 찾아오는 이 사람을 그냥 내가 어떻게 좀 나중에 만약에 잘 되면 이 사람이 찾아오지 않을까? 이런 마음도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. 울 때, 울 때. 시설에 있을 때는 많이 울진 못했거든요. 그러니까 울 때, 어, 스트레스가 조금 해소되는 느낌? 막 눈물, 콧물 막 쏟아내면서 울면, 어, 공연 중간인데도 약간 편해져요. 어, 저는, 어, 항상 물으면 똑같은 말만 해요. 정보, 정보라고. 어, 그 친구들이 사회에 나가서 자기가 뭐가 필요한지 모른단 말이에요. 정보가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어, 일단 우리 시대가 우리 퇴소한 친구들 그냥 좀 더 받아들일 준비가 더 되어 있으면 좋겠어요. 조금씩 바뀌고 있는데 받아들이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. 우리를 그냥 아무렇지 않게 대하면 이 친구들이 나갔을 때 더 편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냥 친구들이랑 말하다가 어, 나 뭐 어디 보육원 나왔어? 어, 그러냐? 이렇게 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오면 친구들이 나갔을 때 훨씬 더 삶이 좀 더 윤택하고 자신이, 어, 다르지 않다는 걸 좀 알 수 있지 않을까요?
슬픈 기분이 드는 건 그 때문이겠죠. 제게 대답하지 않으셔도 돼요. 달래주지 않으셔.